팔월 이십육일 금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고요. 요절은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아멘. 예. 바울이 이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고 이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서 바울의 가르침을 받아서 잘 행하고 있는 것을 칭찬하고 그들을 격려하는 내용입니다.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이 말은 바울에게서 배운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실천하고 그렇게 행, 행동에 옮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더욱 많이 힘쓰라. 예, 잘하고 있으니까 더 잘해라 라는 것이죠. 이런 면에서 볼 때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로부터 참 칭찬을 받는 귀하고 아름다운 교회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고난 가운데서도 그 말씀을 지켰고 그리고 이제 말씀대로 잘 사니까 바울이 칭찬하고 지금 너희들이 그렇게 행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더욱 많이 힘쓰라 라고 격려하는 것이죠. 두 가지 삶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격려하고 칭찬하는 것 중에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거룩한 삶, 삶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너희의 거룩함이라. 특별히 색욕을 쫓지, 따르지 말고 어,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를 대하라. 그러니까 이방인들과 같이 예, 예, 색욕을 따르지 말라라는 것이죠. 예, 당시에 데살로니가 교회뿐 아니고 고린도 교회뿐 아니고 그리스 전역에는 참 많은 이런 색욕을 쫓는 그런 아주 악, 악습들이 있었습니다. 예, 문란한 그런 습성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들 가운데서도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들 따르지 않고 그렇게 색욕을 쫓지 않고 그렇게 거룩하게 자신을 지켜나갔다라는 겁니다. 귀한 것이지요. 두 번째는 형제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 왜냐하니까 이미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형제 사랑에 관해서는 쓸 것이 없다. 이유가 뭐냐니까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형제 사랑을 아주 잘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말할 게 할 말이 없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귀한 칭찬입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설명을 덧붙입니다. 너희가 온 마게도냐 형제들에게 이것을 행하도다. 그러니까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이들이 온 마게도냐에 있는 형제들, 그 주변 이웃 교회들 말합니다. 이웃 교회들을 열심히 도운 겁니다. 힘써 도운 것이죠. 그러니 바울이 그 모습을 보면서 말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이렇게 잘하고 있으니까 내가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형제 사랑, 이웃 교회를 사랑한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말합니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하라. 예. 잘하니까 더 잘하라고 격려하는 것이죠. 아주 아름다운 칭찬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렇게 바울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께 감사 제목이었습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말씀대로 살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기쁘심이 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도가 되고 하나님이 거룩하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는 성도들이 됩니다. 부디 오늘 말씀대로 여러분 삶을 거룩하게 사시고 또 형제 사랑을 힘써 행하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감사합니다.